안녕하세요, 로키TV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말해줄 것이냐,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것이냐. 오늘인가 최근에 좀 업데이트가 됐잖아요, 냥코가. 근데 아주 초대박인 업데이트가 됐어요. 바로 이 통조림을 눌러주면 광고 시청이라는 게 있거든요. 이걸 딱 눌러주시면 딱 광고가 나오죠. 일단 이거 광고는 어차피 저랑 일부 관련 없어요. 어차피 저도 이 광고 겁나 싫어해요. 어차피 뭐 닌텐도 스위치 다 구라예요. 그냥 믿지 마요. 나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봅시다. 공식 카페에서 이벤트 확인하기는 개뿔. 딱 봐도 개재미없을 것 같은데. 자, 여기에 X 버튼 눌러주면은 한 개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매일매일 계속 계속 해주면 1000개도 가능해요. 1000개도. 아니, 제가 한 계산을 해봤는데 1000개도 가능하더라고요. 이거 무조건 하세요. 무조건. 1시간당 거의 120개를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꼭 하시고, 꼭 하시고, 꼭 하면은 엄청 좋으니까 꼭꼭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은 안녕! 럭박!